물의 노래 제 마지막 페이지. 시작.
노래 노래
네.
노래 노래 뿐이여라 돌고 돌아 돌고 돌아.
여기서는요, 포르테니까요. 돌고 돌아 돌고 돌아 돌고 돌아 아니고 더 앞으로 나가셔도 돼요.
조금 임팩트를 줄까요?
예.
예.
왜냐면 포르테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좀 소리 자랑 좀 해야 되거든요.
예.
그러면 원래대로 이제 높은 음 하듯이 하시면 돼요. 시작.
돌고 돌아 돌고 돌아 그 자리에 멈춰 이면 할 일 없이
하리 없이 하리로 소리가 작아지고 울림이 더 커져야 되는데 하리 up 이렇게 소리만 남으셨어. Up에서 하리업 이게 없고 하리업 이것만 남으셨거든요. 예, 하리업 해볼까요? 시작.
할 일 없이
릴 이번에는 up이 아니고 릴에서 그랬어요. 하릴도 시작.
할 일 없이 흐르는 모래 노래 모래 노래 뿐이여라.
아,
노래 불이여라 라 밝게 나야 돼. 불이여라 이렇게 나오셨어요. 노래 노래. 그다음 뿐이여는 테르토 있잖아요. 그래서 노래 노래 뿐이여라 라는 밝게 로 이렇게 뒤로 가시면 안 돼요. 물의 노래 시작.
모래 노래 뿐이여라.
라 시작. 처음부터 앞에 소리 말고 뒤에 소리가 처음부터 나야 돼요. 라 하는 거 다시 라부터 해볼게요. 시작.
뒤로 좀 냈다가 앞으로 나오라고요?
아, 아니요. 마지막에 처음에 소리 내다가 마지막 뒤에 낸 소리가 좋다고.
아,
라 다시 라 시작. 오케이. 그렇게 한번 내보세요. 물의 노래 시작.
모래 노래 뿐이여라.
오케이, 오케이. 그런 느낌으로 아까 어디 있더라? 아, 흰 그렇게 나와야 되는데.
예.
다시 한번 가볼게요.
일단
중간인데 처음부터 갈 거예요, 이번에는.
어디에서 불어오는 희미한 바람일까, 연초록 마른 밭에 그대 향기 가득하다.
오케이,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소리는 이렇게 내시면 돼요. 소리 이렇게 내시면 되는데 한 세 번 정도 꺾였어. 꺾였거든요. 그거를 빨리 아직까지 잘 모르신다 하셨잖아요. 어디서 꺾이는지 이제.
이제 꺾이는 이유는 나름대로 찾았다고 생각되는 게 찾은 건지 모르겠는데 저 같아요. 이제 소리 포지션이 왔다 갔다 하니까 그럴 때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바뀌었어. 예, 예. 예. 뭐 지금 세 번이나 꺾였어요.
그 위치에서 계속 놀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예. 어디에서 불어오는 힘이, 근데 힘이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대한 막 그 위치를 안 놓치려고 노력할 때
예.
됐다고 말씀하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느낌에 그런 것 같아요.
네네네네. 예, 예, 예.
계속 이제 소리 위치를 유지를 해야 되는 거를.
네. 네. 그리고 어쨌거나 저번 옛날에도 말씀드렸지만 백각기 창법이고 노래를 하면 음악이라면 준비 땅 이렇게 가야 되는데 준비 땅 한 프레이즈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중요한 거는 나는 그래 하고 있다고 <laughs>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예, 아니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 되게 중요해요. 생각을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 중요해요. 그렇게 해야지. 그래서 자꾸 바뀌어져. 어쨌거나 제가 지금 또 제가 스톱 할게요. 그래서 꺾이는 스톱 할게요. 왜냐면 이번 스톱을 안 해봤거든요.
예, 예, 예.
안 해봤는데 꺾이는 스톱 할게요. 최대한 어디에서 불어오는 최대한 힘이 최대한 연결해 보세요. 시작.
어디에서
여기서 에서가 포지션 바뀌었어요.
또 바뀌었어요?
에서 포지션 바뀌었어요. 어디에서 네. 에서가 완전 포지션 완전 달라졌어요. 시작.
어디에서 불어오는 희미한
잘하셨어요.
또 바뀌었어요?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이번엔 안 꺾였어요.
예.
그대로 가셨어요. 그 포지션이 맞는가 봐요, 그러면은. 다시 가볼게요. 그 포지션을 죽도록 유지하셔야 돼요. 다시 어디에서 시작.
어디에서 불어오는 희미한 바람일까 연초록
연에서 섞였어. 연에서 섞였어. 시작.
연초록 마음 바쳐 그대 향기 가득하다. 머나먼 길 달려와 도래던
잘했다. 좋아요.
붉은 날수 다시 선
다시 선은요. 다시 선 세 번이나 바뀌었어요. 다시 선. 앞에 너무 잘하셨어요. 시작.
다시 선 그 자리에 그대 숨결 가득하다.
그렇죠. 그 자리에 하고요. 하실 만큼 다 하시고 지나가셔도 돼요. 독창이기 때문에 노래가 다시 선하고 그 자리에
그러니까 악보대로 하면 힘들고 이렇게 길게 빼주면 편하더라고요.
빼주셔도 돼요. 얼마든지. 이건 독창이기 때문에 이런 예술, 이건 예술성이거든요.
예, 예.
음악성이고. 그래서 결국은 이런 그 자리에 이런 거를 0.1초 쉬주고 가느냐, 그 자리에 그대 숨결 가득하다 그냥 가느냐가 음악성과 예술성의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건 독창일 때는 충분히 해주셔도 돼요.
이게 성악가들도 악보대로 부르는 사람이 있고, 이렇게 길게 빼는 사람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다시. 예. 그냥 감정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저는 마음대로 하는 게 더 좋아요.
예.
다시 선 시작.
다시 선
다시, 다시, 다시. 포지션 바뀌었어요. 다시 선 이렇게.
신경 많이 쓰는 거예요.
시작.
다시 선
그 포지션 아니에요. 다시 선, 다시 선 해보세요.
다시 선,
다시 선.
다시 선.
그대로 시작.
다시 선
한 번 더. 다시. 시가 이 발음이 너무 닫혀요. 이 발음이. 다시. 시가 아니고 쉬, 네. 시 이렇게 되거든요.
바꿔서 해볼게요.
시작.
다시 선
네, 오케이. 그런 느낌으로 가셔야 돼요. 근데 지금 발음이 너무 뛰었고 연결해 볼게요. 시작.
다시 선 그 자리에 그대 숨결 가득하다.
하다 다시.
예?
아다 여기까지 가시는 거예요. 시작.
하다.
옛 달빛에 채워지던 그대의 잔향 그늘에 스며들어 내 마음에 머물러라. 돌고 돌아 돌고 돌아 그 자리에 멈추이면.
잘하셨어요. 멈추이면 할 때 호흡을 딱 잡은 게 잘 느껴졌었거든요.
예.
그런데 돌고 돌아 돌고 돌아 여기에도 그 멈추이면 하는 그 호흡 잡는 것처럼 그게 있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약간 아쉬워요. 멈추이면은 굉장히 이게 호흡을 탁 잡아갖고 착 잡아서 딱 들어간다는 느낌이 딱 들거든요. 다시 돌고 돌아가 볼게요. 조금 더 나갑니다. 돌고 돌아 시작.
돌고 돌아 돌고 돌아 그 자리에 멈추이면 할 일 없이 흐르는 물의 노래 물의 노래 뿐이여.
물의 노래 뿐이여라 아니고 뿐이여라 어에 어. 어가 아니고 뿐이여라 이렇게 나. 어가 발음이 어가 아니에요. 어예요. 그 다음에 돌고 돌아 이게요. 돌고 돌고 돌아잖아. 라.
예.
돌아 돌고 돌아 나가야 돼요. 라 나갔죠. 나갔으면 다시 들어오면 안 돼요. 나가는 곳에서 라에서 돌고 돌아 계속 나가셔야 돼요. 그 자리에 멈추면 잘하시고 다시 해볼게요. 시작.
돌고 돌아
자, 무거워 무거워. 아 아니고 라, 라, 라.
아, 예.
예, 라. 라 돌고 돌아 라 이렇게 나가셔야 돼요. 시작.
돌고 돌아 돌고 돌아 그 자리에 멈추이면 할 일 없이 흐르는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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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뿐이여라.
갑니다. 다시 달빛에 돌아갑니다.
예?
히, 히, 히 밑으로 가는 게 아니고 흰 달빛에 계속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우리는 방향이 밑에 방향이 아니고 두성을 써서 계속 위로 날아가는 방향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아니고 밑으로도 아니고 남자들은 밑으로 많이 밀고요.
예. 예, 예.
여자들은 앞으로 많이 밀거든요.
예.
근데 남자 여자 둘 다 위로 가야 돼요. 갑니다. 시작.
흰 달빛에 채워지던 그대의 잔향 그늘에 스며들어 내 마음에 머물러라.
조금
돌고 돌아 돌고 돌아
갑니다. 라가 좀 더 나가야 돼요. 라만 해볼게요. 시작. 자, 조금만 더 머리로. 조금만 더 머리로. 그 높은 음할 때 머리 잘 들어가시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더 넣어볼게요.
예.
라, 시작. 갑니다. 돌고 돌아, 시작.
돌고 돌아 돌고 돌아 그 자리에 멈추이며 할 일 없이 흐르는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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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뿐이여라.
갑니다. 아니, 여기 지금 넘어갔나요? 넘어갔어요.
아, <laughs>
맞죠? 제일 끝에 마지막 페이지 물의 노래 갑니다. 시작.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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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뿐이여라. 돌고 돌아 돌고 돌아 그 자리에 멈추이며 할 일 없이 흐르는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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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뿐이여라.
요번에 뿐이여라 할 때는요, 맨날 꺾이셨는데 요번에 안 꺾이셨어요.
예.
뿐이어라, 뿐이어라 이렇게 가셨거든요.
예.
안 꺾이셨어요. 그렇게 가시면 돼요. 근데 돌고 돌아해서 뭉뚱해.
예.
돌고 돌아 돌고 돌아 이렇게 돌고 돌아 돌고 돌아 뭔가 뭉뚱해. 그래서 이게 그러면 호소력이 약간 감동이 약간 들어오거든요. 이게 뭐가 뭉뚱하다고 해야 되지? 발음이 뭉뚱하다고 해야 되나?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 부분. 제일 끝 페이지.
돌고 돌아요.
예. 첫 번째 줄 제일 끝에서부터 갈게요.
예.
돌고 돌아 밝게 해서 앞으로 나간다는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 시작.
돌고 돌아 돌고 돌아 그 자리에 멈추이면.
뒤에는 잘하세요. 멈추이면부터는 괜찮으시거든요.
예.
근데 돌고 돌아가 감동이 없어. 돌고 돌아 되게 여유 있게 한번 해볼까요? 지금 너무 열심히 하셨거든. 이제 앞으로 나가라니까 돌고 돌아 돌고 돌아 할게요. 너무 열심히 하셨는데 좀 풀고 한번 해볼게요.
예.
그러면 시작.
돌고 돌아 돌고 돌아 그 자리에 멈추이면.
차라리 아까 오버되는 것보다 이게 더 나아요, 저는. 자, 그럼 마지막 페이지 다시 물의 노래부터 연결해서 다시 한 번만 가볼게요.
예.
그리고 연결해서 한번 들어볼게요. 물의 노래부터 제일 마지막 페이지 시작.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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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리어라 돌고 돌아 돌고 돌아 그 자리에 멈추이면 다리 없이 흐르는 물의 노래 물의 노래 부리어라.
잘하셨어요. 요번에는 이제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음,
뭉뚱한 것도 아니고 너무 가벼운 것도 아니고 제일 마음에 들어요.
아,
마지막에 거 한번 잘하셨어요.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하도록 하시고.
예, 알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예, 잔향 잘 어울리시네요, 잔향도.
이게 제일 잘.